누구 있어? 아니 오빠 아니 오빠 누구 있다.
응? 놀고 있어?
응, 노래미 보고.
<laughs> 나가고 싶어?
나가고 싶어.
어디?
여기.
저기 뭐 어딘데?
놀이터야.
놀이터 가고 싶어?
놀이터야. 놀이터야.
놀이터야.
아, 아니야.
응, 음.
노란 배 밖에야.
도담이네 밖이야.
네. 응.
놀고 싶어?
응.
근데 오늘 미세먼지 어때요?
응.
미세먼지 어때 오늘?
응. 아니야.
안 좋지?
응.
다음에 나가자.
잠만.
응, 하이.
아니 오빠 놓고.
응, 응,
아니 오빠 집에 가고.
응, 언니 아빠는 집에 가고.
그럼 이따가 놀자.
응,
이따가 놀자.
응, 그러자.
응.
하이 빅스비한테 한번 물어볼까?
해봤더니.
응? 오늘 미세먼지 어때?
어때?
하이 빅스비.
해줘도이.
오늘 미세먼지 어때?
미세먼지 어때?
하이 빅스비. 오늘 미세먼지 어때?
미세먼지 어때?
<gasps>
안 돼.
뭐래?
안 돼.
뭐라 그랬어?
미세먼지 어떠?
응. 어떻다 그랬어?
응.
밖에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어떡해.
그치? 나쁘다 그랬지?
나도.
<gasps>